자고 난 다음에 남자들의 솔직한 심리, 최악의 시나리오부터 말을 해볼게요. 애초부터 남자는요, 이 여자랑 사귈 것까지는 좀 애매했던 상황. 근데 어쩌다 보니까 잠자리를 먼저 해버린 거지. 그러면 이 남자 마음속에서는 자연스럽게 흥이 식을 수밖에 없어요. 물론 이 여자와의 잠자리 진짜 너무 좋았어, 이 여자가 더 좋아졌어, 사귈 거야. 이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요, 현실에서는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. 대부분의 여자분들이 그 남자랑 처음 하는 자리다 보니까 쑥스러워할 수밖에 없잖아. 그리고 생각이 많잖아요. 100% 나의 기랑발이를 하자니 조금 막 신경 쓰이는 부분이 한둘이 아니고, 그리고 남자가 뭐 흥이 식다 못해 아주 마음을 못되게 먹는 케이스. 파트너 사귀자는 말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여자랑 잤으니까 앞으로도 사귀자는 말을 굳이 안 해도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런 각이 딱 나온다. 그때는 괜히 헛된 희망 품지 마시고 빨리 도망치세요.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는 뭐겠습니까? 잠자리 이후에도 누가 봐도 다정하고 살갑게 막 연락을 잘해오는 거야. 불안감이 싹 사라지는 거죠. 근데 현실에서 가장 흔한 케이스는요, 남자가 여자에 대한 호감이 없지 않은데 뭔가 좀 애매하게 느껴지는 경우. 남자들이 이렇게 애매한 태도로 나오는 이유는요, 간단합니다. 지들도 모르니까 사귀자고 해야 되는 건지 좀 뻔뻔하게 자기야 그날 좋았어? 난 좋았는데, 그렇게 혼자 앞서갔다가 정작 여자는 이 오빠 왜 이렇게 오바야? 설마 나랑 그날 하루 잤다고? <laughs> 촌스럽게 막 여자 눈치만 겁나 보다가 모르겠다, 우리 관계는 나중에 만나가지고 그때 뭘 정하든가 해야겠다, 요렇게 해버리는 거라고요.